삼십일 번 지문 요약. 이 글은 잘못된 정보가 오랫동안 믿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주제. 사람들은 오래된 잘못된 정보 신화나 전설을 쉽게 믿고 오랫동안 따라한다. 쉬운 내용 요약. 사람들이 흔히 믿는 시금치에 철분이 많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천팔백구십 년에 과학자 구스타프 폰 붕게가 시금치를 분석했는데 말린 시금치의 철분을 계산하다가 실수를 했어요. 말린 시금치 백 그램에는 철분이 삼십오 밀리그램이 있었지만 생시금치 백 그램에는 그보다 훨씬 적은 철분만 있었어요. 과학자들이 금방 이 실수를 고쳤지만 사람들은 그 잘못된 정보만 기억했어요. 만화 캐릭터 뽀빠이 파파이가 시금치를 먹고 힘이 세진 이야기도 이 신화를 더 믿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부모님들이 아이에게 시금치를 먹으라고 설득할 때 힘이 세진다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쉬운 예시. 예를 들어 친구가 이 사탕을 먹으면 키가 커진대 라고 해서 믿고 먹었는데 사실 그건 잘못된 정보라서 키는 커지지 않는 것과 비슷해요. 시금치 철분 이야기 역시 잘못된 정보지만 오랫동안 믿어진 거예요. 한 문장으로 정리. 옛날 과학 실수 때문에 생긴 시금치 철분 신화처럼 사람들은 잘못된 정보도 오래 믿고 따라하곤 한다. 삼십이 번 지문 요약. 이 글은 동물들이 숫자를 이해하는 방식에 대한 내용이에요. 주제. 동물들은 숫자를 정확하게 세지 못하지만 대략적인 수를 구분할 수 있다. 쉬운 내용 요약. 동물들은 숫자를 대략적으로 판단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이걸 대략적 숫자, 감각 approximate number system이라고 불러요. 하지만 정확하게 세는 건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원숭이는 일과 이, 이와 삼, 삼과 사 정도는 구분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오 이상부터는 점점 잘못 세기 시작해요. 쥐도 레버를 특정 횟수만큼 눌러야 하는 실험에서 숫자가 커질수록 정확하게 누르는 횟수가 줄어들고 결국 목표 숫자 주변에서 대략적인 숫자만 맞추는 수준이 돼요. 즉 동물들은 작은 수는 잘 구분하지만 큰 수는 대략적으로만 판단할 수 있어요. 쉬운 예시. 예를 들어 친구가 사탕 두 개와 세 개를 놓으면 구분할 수 있지만 사탕 열 개와 열두 개를 놓으면 대략 많다 정도만 느끼는 것과 비슷해요. 한 문장으로 정리. 동물들은 숫자를 정확히 세지는 못하지만 대략적으로 많고 적음을 구분할 수 있다. 삼십삼 번 지문 요약. 이 글은 생각인지과 감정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에요. 주제. 우리의 생각이 감정을 만들고 감정이 다시 생각에 영향을 준다. 생각을 바꾸면 감정도 바꿀 수 있다. 쉬운 내용 요약. 사람들은 감정과 생각이 서로 반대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생각이 감정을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우리가 어떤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느끼는 감정이 달라져요. 예를 들어 시험을 앞두고 나는 시험을 잘 못 봐라고 생각하면 긴장하고 불안해지고 시험 결과에 대해 기분이 안 좋아지고 나는 시험을 못 본다라는 생각이 계속 강화돼요. 하지만 생각을 바꾸면 감정을 조절할 수 있어요. 긴장되지만 나는 시험을 잘 볼 수 있어.
이 긴장된 느낌은 설렘과 준비된 마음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불안 대신 자신감을 가질 수 있어요. 쉬운 예시. 예를 들어 놀이기구를 타기 전에 무서워 라고 생각하면 더 무서워지지만 이건 재미있고 신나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 즐겁게 느낄 수 있는 것과 비슷해요. 한 문장으로 정리. 생각과 감정은 서로 영향을 주므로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꾸면 감정을 더 좋게 만들 수 있다. 삼십사 번 지문 요약. 이 글은 동물의 권리를 생각할 때 Capabilities Approach 씨에이라는 관점에 대한 내용이에요. 주제. 동물마다 자신에게 맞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는 생각이 Capabilities Approach이다. 쉬운 내용 요약. Capabilities Approach 씨에이는 동물들이 자신의 삶을 잘 살 수 있는 기회를 가져야 한다고 말하는 방법이에요. 이 접근법은 사람과 비슷한 동물만 특별히 보호하자라는 생각과 달라요. 예, 코끼리, 고래뿐만 아니라 참새나 돼지도 똑같이 중요해요. 중요한 것은 사람과 얼마나 비슷한지가 아니에요. 각 동물마다 자신의 삶을 사는 방식이 중요해요. 참새는 참새답게 살아야 하고 고래는 고래답게 살아야 해요. 그래서 우리는 동물을 단순히 사람처럼 생각하려고 하지 말고 그 동물답게 살 수 있도록 배려해야 해요. 쉬운 예시. 예를 들어 고양이는 높이 뛰고 사냥하며 놀 수 있는 삶이 필요하고 물고기는 물속에서 자유롭게 헤엄치는 삶이 필요해요. 사람과 똑같이 살게 하는 게 아니라 그 동물에게 맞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해요. 한 문장으로 정리. Capabilities Approach는 모든 동물이 자기답게 살 수 있도록 기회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접근법이다. 삼십오 번 지문 요약. 이 글은 소셜미디어가 우리 기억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내용이에요. 주제. 소셜미디어에 추억을 올리면 오래 기억에 남기 쉽다. 쉬운 내용 요약. 소셜미디어에 자신의 경험이나 사진을 올리면 올리지 않은 경험보다 더 오래 기억에 남고 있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온라인에 올리는 행동 자체가 기억을 되새기는 연습이 되기 때문이에요. 올리면서 그때 이런 일이 있었지 하고 생각하고 정리하게 돼요. 게다가 댓글, 좋아요, 알림 같은 기능들이 추억을 다시 떠올리게 도와주는 신호 역할을 해요. 반대로 소셜미디어에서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는 건 특히 자신감이 낮은 사람에게 좋지 않아요. 결과적으로 소셜미디어에 올린 추억은 오래 기억되고 올리지 않은 추억은 점점 잊혀질 수 있어요. 쉬운 예시. 예를 들어 친구 생일 파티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올리면 나중에도 그때 이렇게 놀았지 하고 기억하기 쉽지만 올리지 않은 작은 소풍은 시간이 지나면 기억에서 흐려질 수 있어요. 한 문장으로 정리. 소셜미디어에 올린 경험은 오래 기억에 남고 올리지 않은 경험은 잊혀지기 쉽다. 삼십육 번 지문 요약. 주제. 우리의 일상은 여러 감각이 함께 작용하는 경험으로 가득 차 있다. 쉬운 내용 요약. 우리는 매일 여러 감각 눈, 입, 코, 귀, 손 등을 사용하지만 보통은 그것을 잘 의식하지 못해요. 예를 들어 밥을 먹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일. 눈은 먼저 음식의 색과 모양을 보고 맛있게 느껴요. 이. 입은 음식의 맛과 질감을 느껴요. 삼. 코는 음식의 냄새도 맛있게 느끼는데 중요해요. 사. 귀는 씹는 소리나 주변 소리도 음식 경험에 영향을 줘요. 이렇게 여러 감각이 함께 작용해서 평범해 보이는 식사 경험도 특별하게 느껴지는 것이에요. 쉬운 예시. 예를 들어 친구와 함께 식당에서 피자를 먹으면 눈으로 피자 치즈를 보고 냄새를 맡고 치즈 늘어나는 소리를 들으며 손과 입으로 피자를 먹는 경험을 하죠. 이렇게 모든 감각이 함께 작용해서 맛있게 느껴지는 거예요. 한 문장으로 정리. 우리의 일상 경험, 특히 음식 경험은 눈, 입, 코, 귀 등 여러 감각이 함께 만들어낸 특별한 경험이다. 삼십칠 번 지문 요약. 이 글은 어린아이들이 반대 개념 왼쪽, 오른쪽, 예, 아니오를 이해하는 과정을 설명하는 글이에요. 주제. 어린아이들은 처음에는 반대 개념을 잘 이해하지 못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관계를 배운다. 쉬운 내용 요약. 어릴 때는 반대말의 개념이 낯설어요. 예를 들어 왼쪽이 오른쪽의 반대라는 걸 처음엔 잘 몰라요. 자전거를 탈 때 부모님이 왼쪽으로 가지 마 라고 하면 아이는 그럼 오른쪽으로 가야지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직진할 수도 있어요. 마찬가지로 손으로 먹지 마라고 하면 아이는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하지? 하며 헷갈리죠. 하지만 나중에는 손으로 말고 포크나 숟가락으로 먹어야 한다는 의미를 이해하게 돼요. 이렇게 아이들은 자라면서 단어들의 논리적 관계 반대나 연결을 배우게 돼요. 쉬운 예시. 부모님이 밖에 나가지 마라고 하면 어린아이는 그냥 멈춰야 하는지 아니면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지 헷갈릴 수 있어요. 하지만 크면서 밖에 나가지 마, 안에 있으라는 뜻이구나 하고 배우게 돼요. 한 문장으로 정리. 아이들은 처음엔 반대 개념을 잘 모르지만 자라면서 단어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배운다. 삼십팔 번 지문 요약. 이 글은 인간과 곤충의 사회적 행동 패턴 비교를 다루고 있어요. 주제. 인간과 곤충의 사회 행동은 다르지만 인간도 주변과 조화를 이루며 사회생활을 한다. 쉬운 내용 요약. 개미, 벌, 흰개미는 매우 사회적이에요. 가족이 함께 살고 서로 도우며 새끼를 돌봐요. 하지만 이런 사회는 인간과는 달라요. 벌은 항상 벌집을 육각형으로 만들고 개미는 줄 지어 이동하고 흰개미는 지그재그로 움직여요. 인간은 유전적으로 덜 프로그램되어 있어서 다양한 방식으로 사회생활을 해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게 행동하고 세대가 지나면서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도 우리는 주변 사람과 조화를 이루며 생각하고 행동해요. 단 인간은 배움과 환경에 따라 사회 행동을 더 많이 배우고 변화시킬 수 있어요. 쉬운 예시. 벌이나 개미는 항상 정해진 길만 걸어요. 하지만 친구들과 노는 인간은 같은 놀이도 각자 방식대로 즐길 수 있어요. 그래도 친구들과 서로 맞춰서 놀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지낼 수 있어요. 한 문장으로 정리. 인간과 곤충 모두 사회적이지만 인간은 더 자유롭고 배움과 환경에 따라 다양한 사회 행동을 할 수 있다.
삼십구 번 지문 요약. 이 글은 회사들이 소비자를 계속 구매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에요. 주제. 회사들은 사람들이 물건을 계속 사도록 다양한 방법을 만든다. 쉬운 내용 요약. 고객 물건을 사는 사람. 소비자 삼 물건을 사용하는 사람. 음식은 매번 먹음으로 자연스럽게 계속 사게 돼요. 하지만 옷이나 전자제품 같은 오래 쓰는 물건은 회사가 이건 이제 구식이야, 새 걸 사야 해 라고 설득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옛날 물건도 쓸 수 있는데 새로운 걸 계속 사게 돼요. 패션이나 최신 기술은 옷, 자동차, 휴대폰, 컴퓨터 등 계속 확장돼요. 쉬운 예시. 작년에 산 예쁜 신발이 아직 멀쩡한데 회사 광고를 보면 이번 시즌 신발이 더 멋져요 라고 해서 새 신발을 사고 싶어지는 것과 비슷해요. 한 문장으로 정리. 회사는 사람들이 오래 쓰는 물건도 계속 사도록 새롭고 멋지게 느끼게 만드는 전략을 사용한다. 사십 번 지문 요약. 이 글은 사람들이 목표에 조금이라도 먼저 도달했다고 느낄 때 더 열심히 하는 실험에 대한 내용이에요. 주제. 조금이라도 먼저 시작했다고 느끼면 사람들은 목표를 달성하려는 동기가 더 커진다. 쉬운 내용 요약. 한 카페에서 커피를 열 잔 사면 한 잔 무료로 주는 보상 카드 실험을 했어요. 두 종류 카드가 있었어요. 일. 십 칸 카드 처음부터 영 칸. 이. 십이 칸 카드 처음부터 이 칸 이미 채워진 상태. 사실 두 카드 모두 커피 열 잔을 사야 무료 커피를 받을 수 있음 같은 조건. 하지만 이 칸이 이미 채워진 카드를 받은 사람들은 벌써 목표의 십육 퍼센트를 달성했네 라고 느껴서 더 빨리 카페에 돌아와 커피를 사고 카드를 채웠어요. 쉬운 예시. 마라톤 연습에서 친구가 십 킬로미터 중 이미 이 킬로미터를 달린 것처럼 시작해봐라고 하면 처음부터 영에서 시작하는 것보다 더 열심히 달리고 싶어지는 것과 비슷해요. 한 문장으로 정리. 사람들은 목표 달성을 조금이라도 앞서 시작했다고 느끼면 더 열심히 노력하게 된다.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지문 요약. 이 글은 에이아이가 창의력에 미치는 영향과 위험에 대한 내용이에요. 주제. 에이아이는 창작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너무 의존하면 진짜 창의력을 발휘하기 어려울 수 있다. 쉬운 내용 요약. 창의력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고 상상하고 위험을 감수하며 실험하는 능력이에요. 에이아이는 이미 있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줘서 편리해요. 예, 그림, 글, 디자인 등. 하지만 에이아이가 만들어주는 작품은 원래 있는 것과 비슷한 경우가 많아요. 독창성이 떨어질 수 있어요. 사람들이 에이아이에 너무 의존하면 늘 따라하는 작품만 만들고 스스로 새로운 걸 시도하기 어려워져요. 창의력은 실패와 반복을 겪으면서 발전해요. 에이아이가 쉽게 결과를 만들어주면 이런 연습과 실험 과정이 줄어들어요. 쉬운 예시. 만약 그림을 그릴 때 에이아이가 즉시 완벽한 그림을 만들어주면 내가 직접 다시 시도하고 실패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과정을 경험할 기회가 줄어들어요. 한 문장으로 정리.
에이아이는 창작을 돕지만 너무 의존하면 실패와 실험을 통한 진짜 창의력을 키우기 어렵다. 사십삼 번에서 사십오 번 지문 요약. 이 글은 작은 친절이 진정한 부를 만든다는 교훈적인 이야기예요. 주제. 진정한 부는 가진 돈이 아니라 가진 것이 적어도 나눌 수 있는 마음에서 나온다. 쉬운 내용 요약. 일. 제임스는 예전에 공항에서 돈이 없던 시절 뉴스스탠드에서 데이비드가 신문을 선물로 준 것을 기억해요. 이. 그 신문 덕분에 제임스는 작은 도움을 받았죠. 삼. 시간이 지나 제임스가 부자가 되어서 데이비드를 찾아갔을 때 제임스는 당신에게 무엇이든 주고 싶다고 말했어요. 사. 데이비드는 내가 가진 거의 없는 것으로 도와줬기 때문에 이제 당신이 가진 것으로 주는 건 편할 때 하는 친절일 뿐이에요. 그러니 받을 수 없어요. 라고 말했어요. 오. 제임스는 깨달았어요. 진짜 부자는 가진 것보다 나눌 줄 아는 사람이다. 쉬운 예시. 친구가 점심을 안 가져왔는데 자신도 간단히 먹을 수 있는 빵 한 조각을 나눠준다면 작은 친절이 큰 가치를 만든 것과 비슷해요. 돈이 많든 적든 나누는 마음이 진짜 부예요. 한 문장으로 정리. 진정한 부는 돈이 아니라 가진 것이 적어도 나눌 수 있는 마음에서 나온다.